주식감별사 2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역시 하이투자증권의 이권희 부장님 계속 그 말씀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세 번째는 조금 약간 묵직한 종목 같은데 요 종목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최근에 뭐 이런 기사를 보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워렌 버핏이 일본 상사주에 투자를 했다. 왜 투자를 했을까요?
그러니까요. 네네.
네.
수익률이 좋으니까 투자를 했지 않겠습니까?
저 뭔가 돈을 더 벌 것 같으니까 주식이 더 오를 것 같으니까 투자를 했을 텐데, 그럼 근데 왜 상사주일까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일본이랑 우리나라는 굉장히 비슷한 산업 구조를 갖고 있는데 그 이유는 뭐 원재료는 수입을 해야 되고 그래서 가공해서 뭔가 새로운 걸 부가가치를 만들어서 파는 게 주업이죠.
네네. 그렇죠.
그래서 보면 일본과 우리나라가 산업 구조가 굉장히 비슷하고 지금 엔화가 가치가 떨어지면서 서로 지금 뭐 서로 경쟁을 좀 많이 하고 있죠.
그렇죠.
중국 애들이 지금 일본 거 많이 사간다고 하는데, 예.
<laughs> 네네. 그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 상사주들도 여전히 같이 주목을 해보셔야 됩니다. 상사라고 하면 옛날에 상사맨, 뭐 미생에서 많이 보셨던 그런 상사 회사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어떤 자원이라든지 어떤 물건을 옛날 흔히 얘기하는 무역회사입니다.
그렇죠.
무역회사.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없는 거는 필요한 거는 거기서 싸게 사오고, 싸게 사와서 우리나라 기업들한테 조금 이자 붙여서 이문 붙여서 팔고, 그다음에 우리나라 물건 또 갖다가 해외에 팔고, 이거를 주로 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상사주들이 주로 이제 자원 개발 이런 쪽에도 많이 들어갑니다.
그렇죠. 팔고, 예, 팔고. 음.
특히 이제 일본 상사주들이나 우리나라 상사주들이 보면 많이 하고 있죠. 가장 대표적으로 요즘에 보면 포스코 인터내셔널, 미얀마 가스전 개발에서 성공해서 그거를 지금 가스를 엄청 팔고 있죠, 지금도.
그렇죠.
근데 그것처럼 지금 제가 LX 인터내셔널이라는 회사를 갖고 나왔는데, 이 회사는 어떤 상사주냐? 예전에 LG 상사였습니다.
아하.
예. 그러니까 삼성에선 삼성물산이 있었고요.
그렇죠.
LG는 LG 상사가 있었고, 예. 그다음에 이제 포스코 인터내셔널 이런 건 어떻게 보면 나중에 만들어진 회사죠. 그러니까 초창기 때 LG 상사와 삼성물산은 거의 뭐 우리나라의 독보적인 회사였는데, 이제 이게 LX 그룹으로 이제 LG가 쪼개지면서 LX 그룹으로 바뀌고 LX 인터내셔널로 이름을 바뀌었지만, 예전에 LG 상사 시절부터 다져온 이제 자원 개발 역량을 여전히 갖고 있다, 노하우를. 그렇게 보시면 되고, 최근에 이런 기사가 하나 났습니다. 리튬 광산을, 그러니까 인도의 대규모 리튬 광산의 개발을 하는데 리튬 채굴권을 이제 팝니다. 리튬의 이제 카슈미르 지역 분쟁이 좀 많이 일어나는 왼쪽 서북부 지역인데, 그쪽에 이제 리튬 광산이 리튬이 대량으로 매장돼 있다라는 게 발견이 됐는데, 그럼 인도 입장에서는 지금 어마어마 리튬이 가장 핵심이니까 이거를 590만 톤 규모라고 하는데 이거를 그러면 개발을 해야 되겠죠.
예, 예. 어허. 그렇죠. 네네.
그러면 국내에 자기네 나라 기업들뿐만 아니라 해외 기업들까지 이제 싸움을 붙여서 채굴권을 팔겠죠.
아하.
그래서 LX 인터내셔널한테도 니네들도 와서 한번 넣어봐라 라고 지금 했다고 현지에서 보도가 나왔는데 LX 인터내셔널은 부인했습니다.
아. 아, 그래요?
예, 그래서 한 12개 업체 정도가 지금 참여를 할 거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일단 결론적으로는 이제 그 부인을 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쟤는 이제 그거보다는 LX 인터내셔널이 그동안 인도네시아에서 니켈 광산 관련돼서 LG 에너지 솔루션, 현대자동차가 같이 뭘 한다라고 기사를 보셨을 텐데 거기에서 이 광산 개발을 하는 거는 LX 인터내셔널입니다.
<laughs> 네네. 음.
거기서 중요한 건 LG 에너지 솔루션인데 LX 인터내셔널이죠.
그렇죠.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러면 결국엔 LX 인터내셔널은 지금 리튬 광산만으로도, 아니, 그러니까 니켈 광산 가지고도 사실은 큰 수익을 낼 수도 있다, 내고 있는 상황이다, 낼 수 있다라고 앞으로 향후에 좋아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괜찮은 상황인데.
지금 이 인도 지역에 만약에 여기서 일부라도 이제 리튬을 채굴할 수 있는 권리를 갖고 온다라고 하면 이 매장량 자체가 전 세계에서 한 7번째라고 합니다.
아, 굉장히 큰 규모네요.
단일 규모로. 예. 그래서 지금 뭐 포스코가 갖고 있는 저기 염호라든지 이런 거에 비해서도 훨씬 규모가 크기 때문에 이쪽을 참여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면 뭐 대박이 나겠죠.
근데 부장님 좀 궁금한 게 현지에서 이렇게 기사까지 났는데 일단 부인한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뭐 혹시 뭐 그런 이유가 있을 수도 있고 또는 이게 낙찰됐다면 굉장히 아까 얘기했는데 베네핏이 많을 텐데 거기에 대한 이익이 어떤 상황이 좀 돌아갈까요?
예. 그 리튬을 채굴할 수 있다라고 하면 사실은 권리를 받는 건데, 그러면 똑같은 거죠.
네네.
미얀마에서 그 가스전에서 채굴을 하면 미얀마에다가 일부 금액을 줘야 됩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나머지를 이제 그걸 주고 그 비용이죠. 채굴한 비용과 그거 비용을 내고 그 거기다 마진을 붙여서 파는 거죠.
그렇죠.
근데 그거랑 똑같이 뭐 여기도 마찬가지로 채굴을 하게 되면 리튬 가격이 지금 굉장히 비싸죠. 비쌉니다. 그래서 리튬 관련돼서 지금 뭐 탄산 리튬, 수산화 리튬 좀만 한다 그러면 계획만 갖고 있는데도 막 주가가 올라갑니다.
그렇죠.
네, 네.
뭐 봤다, 뭐 입찰했다, 뭐 이런만 해도 주가가 들썩들썩 하는데.
그리고 중국의 탄산 리튬 가격이 올랐다 떨어졌다 뭐 이거 가지고 주가가 막 움직이죠. 예, 1kg에 뭐 몇천 달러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렇게 지금 비싼 광물을 뭐 개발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면 사실 LX 인터내셔널 입장에서는 뭐 굉장히 좋은 건데, 아직 부인한 이유는 제가 볼 때는 여기 참여할까 말까 내부적으로 검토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요. 네. 아.
과연 이제 참여하러 들어갔다가 생각보다 뭐 또 안 될 수도 있고, 뭐 경쟁 기업들도 좀 보고 있는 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뭐 지금 니켈 사업에 더 집중하려고 하는 모습도 있을 수도 있고, 근데 지금 대부분 니켈, 코발트, 그 다음에 리튬, 이게 가장 핫한 광물입니다. 이게 다 2차 전지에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요.
예, 그거 관련돼서 이제 개발하려고 하는 회사들이 많다라는 부분에서는 여전히 상사주들 좀 주목하셔야 되는데 최근에 보면 LX인터내셔널 주식 차트 보시면 주가가 좀 많이 밀렸습니다. 최근에. 예, 예.
그러네요.
이제 니켈 이슈가 끝나고 나니까 쭉 빠졌죠. 빠지니까 다시 이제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이게 뭐 제자리 돌림 뭐 4만 원대 뭐 이 고점까지 충분히 다시 한번 재도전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앞으로 이쪽은 여전히 주목해야 되는, 그래서 차트상도 너무 지금 부담이 없는 자리다. 최근에 보면 이런 차트가 생각보다 귀합니다.
아하. 그렇게 밀리지도 않고.
다 고가에 있습니다, 요즘에.
네네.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뭐 유의하셔서 조금 지금부터 조금 주목을 해보셔도 괜찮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